안녕하세요. 배고파입니다. 예, 언다인전 시작할 것 같은데요. 한번 볼게요. 요, 몰살에서는 여기서 언다인전을 하나 보네요. 좁은 곳에서? 요, 언다인이 내게서 떨어져 있으라고 하셨어. 네가 친구들을 아주 많이 해친다고. 하지만 요, 사실이 아니지. 다른 데 보네. 요, 왜 대답 안 하는 거야? 그리고 그 이상한 표정 대체 뭔데? 어머. 오, 오, 이런. 이런, 심장이 튀어나갈 듯이 뛰고 있어. 언다인이라면 어떻게 할까? 요, 너 지금 당장 거기 멈춰 있는 게 좋을 거야. 다른 녀석들을 해칠 생각이라면 넌 나를 먼저 지나가야 할 거야. 그리고 말도 다 안 끝났는데. 저 엔터 안 눌렀는데 그냥 바로 시작. 공짜 EXP로군. 오, 한 판 죽네, 이렇게. 언다인, 당신 다쳤잖아요. 다쳤다고? 별거 아니야. 다음번엔 내가 가라고 할 때 가는 거다. 알겠지? 아, 너무 멋있다. <laughs> 언다인, 난 내가 여기 맡을게. 도망쳐. 어머. 아하. 언다인 짜. 반하겠다. 아니고 이미 반했다. 어머, 해, 별거 아니라니. 아니, 어째선지 한 방만에 이미 난 젠장, 파피루스, 알피스, 아스고어. 이렇게 난 너희들을 실망시켰어. 아니, 몸이 조각조각 나는 기분이야. 마냐도 수백만 조각으로 부서질 것만 같아. 하지만 내 영혼의 깊고 깊은 곳에서 알 수 없는 불타오르는 뭔가가 느껴져. 날 죽게 두지 않을 불타오르는 기분. 괴물들로만 끝내지 않을 거지? 응? 만약 날 지나간다면 넌 모두를 죽일 거잖아. 안 그래? 괴물들, 인간들, 모두. 모두의 희망, 모두의 꿈이 한 번에 박살나겠지. 하지만 이놈이 그런 짓이라도 가만두진 않겠어. 바로 지금 온 세상 사람들, 그들이 심장이 하나 되어 뛰는 게 느껴져.
그리고 우리 모두 같은 목표를 갖고 있다. 널 쓰러뜨리는 것. 인간, 아니, 네가 뭐든 간에 이 세상을 위해 나 언다인이 널 쓰러뜨릴 것이다. 아함! 아! 아! 언다인한테 쓰러뜨림 당하고 싶다. 난 그것보단 힘 좀 더 써야 할 거다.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음악이에요. 한번 해봅시다. 정말 진짜 공격도 세게 나오네. 망했다. 일단 해보자. 아이템 먹으면서 하자. 아, 미치겠다. 아이템 먹을까? 잘하시는 분들 진짜 조금만 움직이면서 하던데 난 못하겠어. 아, 배터리 없대요. 언더테일. 나 그만둬야겠다. 미치겠다. 아, 진짜. 아, 좀 봐줘라, 진짜, 제발. 아니, 이게 뭐냐고. 그만둬야겠다, 진짜. 뭘 설치하고 처음 준 건가? 뺄게요. 갑니다. 봐주셔가지고.